자, 경찰서 안으로 들어갑니다.
성함 민원실.
자, 길을 못 찾고 있어요, 지금.
오늘이 휴일이다.
경찰서. 그러면은 주말이잖아. 오늘은 주말이니까 휴일 아닙니까? 범죄 예방 인권 어차피 시설 안전. 자, 갑시다.
어, 아니, 아니에요.
이쪽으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은데.
진정서 제출할 게 있어서 그런데 오늘 안 되나요?
뭐 수사 상담 받으러 오신 거세요?
네?
수사 상담 받으러 오신 거세요?
어, 수사, 네네네.
수사 상담 맞지?
뭐 어떤 것 때문에?
어, 애가 학원에서 다쳤는데, 그 지금 뭐 씨씨티비나 이런 걸 저희가 요청을 했는데 안 보여주고 해서 그런 부분 좀 조사 좀 해달라고 그러고.
예, 학원에서 다치신 거예요?
학원 화장실에서 쓰러졌는데 지금 어떻게 다쳤는지를 제가 모르는 상태거든요. 지금 뇌출혈로 누워 있어가지고.
씨씨티비 이런 걸 안 보여주는
씨씨티비가 녹화가 안 됐다고 이야기를 하시고, 첫날, 첫날에는 계단에나 씨씨티비를 자기들이 확인을 한 것 같았는데 지금은 녹화가 안 됐다고 이야기를 하고.
여기 문 열어드릴게요. 선생님 집 본관 가시면 안쪽에 가스.
어, 경찰서를 가다니. 경찰서를 들렸는데 사건을 접수할 수가 없어. 아, 접수는 할 수 있죠? 사건을 접수는 할 수는 있는데
가해자를 조사해야 돼.
어, 혐의가 없을 것 같아서 뭐 사건 접수는 되지만 뭐 딱히 해결책이 없어가지고 저희는 허탕 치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이제는 엄마의 버즈를 찾으러 갑니다. <laughs>
아, 그런 것까지 공개?
엄마의 버즈는 무엇이냐고요?
어, 짜증나.
저희 어머니께서 버즈를 쿠팡으로 주문시켰는데 주소는 제 동생 집으로 해놓고 호수는 저희 집 호수를 기입했더라고요.
어머니가 얼마나 정신이 없었으면 그랬을까요?
하, 정말 정신을 뭐라고요?
어머니가 얼마나 요즘 정신이 없으면 그럴까요?
정신이 얼마나 없었으면은 그렇게 주소를
딸 집, 아들 집 다니면서 얼마나 헷갈려 할까요?
그렇게 주소를 짬뽕으로 해놓고 이렇게 하겠습니까?
아,
네, 지금 이, 이월 이십팔일에 배송이 도착을 했다고 하는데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, 솔직히.
아, 그만하세요.
<laughs> 그래서 <laughs> 당장 지금 그 층으로 가보겠습니다.
아,
과연 버즈라도 찾아낼 수 있을 것인가?
아, 이것까지 허탕치면 오늘.
과연 저희 씨씨티비 확보는 이미 물 건너 갔거든요. 뭐 자료 뭐 저장 영상이 없다고 해가지고 씨씨티비 못 받았는데 그것만 믿고 기다리고 있다가 아, 아예 지금 기회를 날려버렸어요. 그러니까 이제 버즈라도 저희의 잃어버린 버즈를 찾아서 지금 문을 안 열어요.
뭐라는 거야?
누구세요?
잠시 실례 좀 할게요.
네?
저희 그거 택배가 잘못 와가지고요.
택배요?
네.
받은 적이 없는데요?
그 혹시 그 이월 이십팔일에 여기에 소포 받은 거 없어요?
이월 이십팔 일 날.
어, 없는데요?
택배 받은, 네.
이월, 이월 이십팔일이요? 어, 저는 그때가 안 들어왔어요. 제가 한번 알아보고 한번 전화 연락 줄게요. 그 택배 안에 뭐 물건 있죠?
그 이어폰이요.
이어폰이요?
네.
네.
아,
주- 중국 사람인 것 같아요. 지금 전화 소리가 들리는데 중국어라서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요. 자꾸 불은 꺼지고 두근두근한 마음으로 지금 찍고 있습니다. 그래도 만에 하나 어찌 될지 모르니까 지금 찍어놔야지. 선량한 시민이길 제발, 제발. 왜 엄마는 도대체 그거를 실수를 했을까요? 참.
아, 그 뭐죠? 제가 이제 전화해봤는데요.
네.
그 사람이 이십칠 날에부터 이게 안 있었대요. 이, 이 방에. 그래가지고 그 사람도 이거 안 받았을 거예요. 그리고 저는 삼월 칠 날에 왔어요. 그러니까 그 택배 기사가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?
이, 이사를 오신 거예요, 여기에?
네?
이사를 오신 거예요, 새롭게?
어, 네. 그러니까 그 전에 사람이는 그러니까 이게 우리 팀목이 있거든요.
네.
그래가지고 그래 그 사람이 그 전에 이월 이십칠 날에 여기까지 살았거든요.
네.
그리고 그 사람이 이월 이십칠 날에 나갔대요.
이월 이십칠일 날 나가셨다고요?
네, 그리고 어 지금 삼월 칠 날에 저는 들어왔고 그 기간에는 이 방에 사람 없었어요, 아예. 그럼 그 택배 기사님께 물어봐야 될 것 같은데요, 그거?
그러면 집주인한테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.
네, 그래, 그러세요.
네.
네네, 그, 뭐 집주인인데 뭐 어떻게 하든지, 네.
네.
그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 네. 그럼 받으신 게 없는 거죠?
네, 없어요. 여기 사람은 아예 없는데요. 그랬거든요.
아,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.
오늘 버즈도 못 찾을 것 같아요. 버즈 값도 날렸습니다, 이렇게.
일이 안 되지.
정말 피곤하군요.
계세요? 아, 혹시 물어볼 게 있어갖고요.
네, 나오셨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죄송합니다.
어.
물어보니까
물어봤는데 이십칠 일 날 그 방을 뺐다고 하더라고요.
이십칠 일 날 장을 뺐다고요?
네, 이월 이십칠일 날 방을 빼고 삼월 칠일 날 새로운 세입자가 들어왔다고.
그래서 혹시나 보신 거 있는가 싶어서.
전혀 그런 거는.
없어?
혹시 그 방을 뺀 거는 맞나요?
자, 자기들끼리 뭐 이렇게 하나?
뺀 게 아니고 자, 계약서는 그대로 하고 자기네끼리 자기네 아는 사람이 들어왔다고 그런 식으로 해서 우리도 그냥
음,
그러면 택배가 분실이네?
음, 어, 그
그래, 응.
분실 신고.
택배한테는 보냈대요?
그 보낸 걸로 나오긴 나오는데, 예, 없었어. 받은 사람이 아무도.
음, 그러면 큰일 났네. 그,
네, 네.
음, 알겠습니다.
아, 어떡하지? 뭐 중요한 거예요?
<laughs> 아, 아니요. 그렇진 않고.
이렇게.
아이고, 중요한 거면 저기네, 큰일이네.
음.
네, 감사합니다.
근데 그 앞에가 다른 사람들은 다 놔두는데.
음.
네. 네. 안녕히 계세요. 이렇게 버즈도 못 찾았습니다. 과연 그 버즈의 행방은 어디로 갔을까요? 의심이 됩니다, 지금. 의심을 하면 안 되는데 의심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이게 들어온 세입자는 있는데 아무도 본 사람은 없답니다. 오늘 허탕 친 게 벌써 세 번째. 시간이 지나서 소방서도 못 가고 끝! 오늘 되는 일이 하나도 없네요. 이제는 곱돌이탕 안에 머리카락까지 정말 지금 먹다가 손도 못 대고 멈췄습니다. 일단은 가게에 전화를 해서 머리카락이 나왔다고 환불 요청을 하긴 했는데 <laughs> 기다리라고 해서 이거 다 다시 포장해가지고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?
기다리라고 해서 먹지도 못하고.
뭐 어떻게 할 수가 없네요. 어떻게 당면 사이에서 저 머리카락이 나올 수 있지?
아,
정말 이게 도대체 어느 부위 털인지도 알 수가 없어서 먹기가 찝찝하잖아.
그게 머리카락이지.
<gasps> 기분이 좋지 않아.
누가 봐도. 머리카락이야.
아, 겨털일 수도 있잖아.
머리카락이라고. 겨털이 그렇게 되면 그건 겨털이 아니지. 머리가 겨털로 난 거지 뭐.
무슨 소리야. <laughs> 겨털이 이 정도로 자라.
아, 겨털은 아니야.
겨털이 이 정도로 자라. 이 정도 길이로 충분히 자랄 수 있어.
무슨 머리냐?
내가 자라봤거든. <laughs> 어이가 없네.
우리 너무 편집해라.
어. <laughs> 차마 담지 못할 얘기를. 아, 실컷 먹고 있었는데 어떻게 머리카락. 아, 이게 뭐죠?
엄마 말하지 말걸. 응, 다 엄마가 지금.
이거 전부 엄마가 <laughs> 시키고 엄마가 버즈 잃어버리고. 아,
아니, 엄마 완전히 사고 뭉치로 나오겠는데? 음.
오늘 운수가 더럽게 좋은 날입니다. 아주 하나도 지금 되는 날이 없어요. 빨리.